농협이 여성 조합원과 여성 농업인 단체를 대상으로 여성 리더스 포럼을 개최하는 한편 팔도 여성 농업인과 함께하는 김장축제를 열었습니다. 지난 20일 경기도 고양시 일산 킨텍스 컨벤션센터에서 농협중앙회 김병원 회장과 진선미 여성가족부 장관 등 1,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8 농협 여성 리더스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여성 리더의 역할 인식과 농업 농촌의 공익적 가치 전파를 위해 마련됐는데요.
여성 리더 포럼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좋았고요. 이 포럼을 듣고는 여성으로 자부심이 생겼습니다. 저희 송포농협 실버 회원님들도 너무들 좋아하고요. 이런 교육이 또 있으면 꼭 참여하겠다고.
포럼을 진행한 김병원 회장은 여성 농업인을 격려하며 여성 농업인과 여성 리더가 힘을 모아 농업인이 행복한 국민의 농협을 만들어가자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여성 농업인을 위한 여성가족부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진선미 여성가족부 장관의 특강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한편 같은 날 일산 킨텍스 제2전시관에서는 김병원 회장과 이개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팔도 여성 농업인 1,300여 명이 참여하는 2018 국민행복나눔 김장축제도 열렸는데요. 이날 행사에서 담근 김치 2만 포기와 전국 농협에서 전달하는 8만 포기를 합쳐 총 10만 포기의 김장김치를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